드디어 터졌다. 무려 삼 년 만에 임영웅이 또 하나의 대기록을 써 내려갔습니다. 바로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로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유튜브에서 일억 뷰를 돌파한 것인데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한 기록일까요? 아니면 임영웅이 한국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는 증거일까요? 오늘은 이 놀라운 소식과 함께 다가오는 정규 이 집 I am Hero의 초대형 프로젝트까지 여러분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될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과연 임영웅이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뤄냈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임영웅의 이름 앞에 또 하나의 대기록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바로 케이비에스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 삽입곡으로 알려진 사랑은 늘 도망가가 공개 삼 년 만에 유튜브 조회수 일억 회를 돌파한 것이다. 단순히 수치로만 봐도 놀라운 성과지만 이 곡이 가진 상징성과 임영웅의 현재 상황을 연결해보면 그 의미는 더욱 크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이후 무려 천사백삼 일 만에 달성한 성과이자 임영웅 채널 최초의 억대 조회 기록이라는 점에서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실감케 한다. 전문가들은 이 기록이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과 시대적 공감대가 만들어낸 집합체라고 분석한다. 실제로 사랑은 늘 도망가는 임영웅이 처음으로 참여한 오에스티였고 이별의 아픔과 그리움을 가슴 깊이 담아 부른 노래다. 드라마 속 극적인 장면들과 맞물리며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고 이후 드라마가 종영한 지 삼 년이 지난 지금도 꾸준히 회자되고 있다. 그만큼 노래와 임영웅의 감성은 단발적인 유행을 넘어선 클래식 반열에 오른 셈이다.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유튜브 채널 자체의 성장이다. 임영웅의 채널 누적 조회수는 현재 이억 구천오백오십만 회를 넘어 삼억 뷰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다. 이는 가수 개인 채널로는 드문 수치이며 특히 트로트 기반 가수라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놀라운 기록이다. 뮤직비디오뿐만 아니라 캠핑 여행, 도자기 체험, 녹음 비하인드 등 다양한 콘텐츠로 팬들과 호흡한 결과물이기도 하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단순히 가수로서 음악을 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일상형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것이 큰 힘을 발휘했다고 평가한다. 무엇보다 이번 기록은 그의 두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이 발매를 앞둔 시점에 터져 나왔다는 점에서 상징성이 크다.
오는 팔월 이십구일 발매를 앞두고 하루 전인 이십팔일에는 전국 씨지브이 주요 극장에서 약 오만 명 규모의 청음회를 연다. 국내 최대 규모의 앨범 사전 청음 이벤트로 수록곡 전곡과 뮤직비디오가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다. 웅장한 스크린과 입체적인 사운드로 마치 콘서트장 같은 몰입감을 선사할 이번 청음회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전망이다. 임영웅은 가장 소중한 팬들에게 먼저 음악을 들려주고 싶었다며 준비 과정에서의 진심을 전했다. 팬덤 영웅시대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다. 서울 사구역 팬들이 정규 이 집 발매를 기념해 천삼백팔십육만 원을 기부하며 의미를 더했다. 씨디 대신 앨범북으로만 제작된 I am Hero의 제작 철학? 환경을 생각하는 아티스트의 행보? 에 공감한 팬들이 실천적 나눔으로 호응한 것이다. 기부금은 노인, 장애인, 저소득 가정을 위한 맞춤형 복지 프로그램에 사용될 예정이다. 이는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사회적 가치 실현으로 이어진 선한 영향력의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다. 임영웅은 데뷔 초 트로트를 중심으로 했지만 이미 장르를 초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이천이십이 년 첫 정규 앨범 I'm Hero는 초동 백십만 장이라는 아이돌급 판매량을 기록했고 이후 발표한 곡마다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발매 차트 일 위라는 공식을 굳혔다. 특히 Do or Die는 멜론 차트에서 최단 시간 일 위에 오르며 대중음악계의 지형도를 바꿨다는 평가를 받았다. 전문가들은 트로트에서 출발했지만 발라드, 이디엠, 댄스, 포크까지 모두 소화하며 이미 한국 대중음악의 전방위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다고 분석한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역시 영웅은 영웅답다. 우리와 함께 걷는 시간이 곧 역사가 된다라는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번 청음회 꼭 하겠다는 인증이 쏟아지고 있다. 음악평론가 A씨는 임영웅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현시대 대중이 필요로 하는 위로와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한다. 개인적으로 임영웅의 이번 기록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울림으로 다가온다. 사랑은 늘 도망가의 일억 뷰는 팬들이 함께 흘린 눈물, 함께 웃고 노래한 시간의 총합이다. 그 안에는 가수와 팬이 쌓아 올린 진심의 교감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제 I am Hero이라는 새로운 여정을 앞둔 그에게 거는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크다. 팬들의 목소리처럼 그의 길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하나의 시대적 이야기가 되고 있다. 다가오는 전국 투어? 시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이어질 무대? 는 또 한 번의 기록을 예고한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 가요계의 중심에는 여전히 임영웅이 있다.
그리고 그 곁에는 언제나 영웅시대가 함께할 것이다. 임영웅의 일억 뷰 돌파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온 기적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될 I am Hero 이와 전국 투어는 또 다른 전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임영웅 정규 이 집 수록곡 비하인드와 전국 투어 소식까지 더욱 깊이 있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웅과 영웅시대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이번 정규 이 집 I am Hero 이를 기점으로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더욱 넓어질 것이라고 전망한다. 트로트와 발라드의 감성을 넘어 힙합, 댄스, 팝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K-팝 시장 전반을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특히 글로벌 팬덤 확장을 위한 해외 투어, 다큐멘터리 제작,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 등은 앞으로 임영웅이 만들어갈 새로운 문화적 흐름으로 예측되고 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발전할 잠재력을 품고 있는 셈이다. 팬들은 임영웅이 보여줄 새로운 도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단순히 음악을 듣는 차원을 넘어 그의 목소리와 삶의 철학에서 위로와 희망을 얻는 만큼 정규 이 집 I am Hero는 팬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 같은 앨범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 크다. 영웅시대는 그가 걷는 길이 곧 우리의 길이라 말하며 임영웅이 만들어갈 무대와 기록, 그리고 감동의 순간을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다짐을 전하고 있다. 이런 뜨거운 기대와 응원이 있기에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수밖에 없다.